롱 코비드, 포스트 코로나 증후군의 기간 및 임상 증상은 무엇인가요? 롱 코비드의 증상과 빈도, 진단 기준 등을 살펴보기 위하여 체계적 고찰과 메타 분석을 통하여 종합 분석하였다. 세계의 다양한 지역에서 발표된 삼천이백구 편의 연구를 추출 선별한 후 최종 육십삼 편 연구에서 총 이십오만 칠천삼백사십팔 명의 연구 대상자가 분석에 포함되었다. 환자가 호소하는 롱 코비드의 가장 흔한 증상은 신체 계통별로 다양하게 나타났으며 특히 흉통, 피로감, 호흡 곤란, 기침 및 객담, 수면장애, 불면증, 집중력 장애 등을 포함하여 우울, 불안, 오심, 설사, 근육통 등 매우 다양하게 나타났다. 코로나십구 감염 이후에 롱 코비드 증상을 경험하는 빈도는 사 점 칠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롱 코비드 진단 기준은 급성기 코로나십구에서 회복된 후 삼 주에서 십이 개월에 걸쳐 롱 코비드 증상을 경험하는 것으로 보고되었다. 롱 코비드 발생과 관련 요인으로는 나이, 노령, 성별로는 여성이 보다 롱 코비드에 취약했으며 심각한 임상 상태, 높은 동반질환수, 병원 입원 및 급성기의 산소 공급 등이 연관 위험 요인으로 나타났다. 하지만 연구들 간의 이질성이 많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다. 결론적으로 코로나십구 감염 후에 지속적으로 롱 코비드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최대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다. 특히 여성인 고령자와 당뇨병 등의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롱 코비드의 증상은 더욱 심각하게 나타나는 것으로 보고되었고, 급성기 코로나십구 이후 삼 주부터 최대 십이 개월까지 지속적으로 다양한 증상을 호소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팬데믹 이후 새롭게 등장한 이러한 롱 코비드의 복잡하고 도전적인 의학적 상태에 대한 포괄적인 이해와 보다 과학적인 대처가 시급한 실정이다. 본 내용은 의과학연구정보센터가 제공하는 에비피디아 근거 기반 임상질문 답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